오늘은 호박죽을 좀 쑤보려고 호박을 잘랐더니 호박이 엄청 잘 익었어요. 이렇게 된 거라서 남편이 버린다 그런 걸 어저께 밭에서 주워 왔답니다. 세 덩이나.
몇 달이냐?
이렇게 예쁜 수박이 호박이에요.
5월,
근데 이렇게 좋아요. 호박이.
8월, 9월.
요거만 하면 맛이 없을 것 같아서 단호박을 이렇게 하나 샀어요. 단호박 반 잘랐답니다. 해보겠습니다. 호박이 이렇게 좋아요. 이렇게 좋은 호박 처음 봤어요. 이 단호박보다 훨씬 좋아요. 맛있게 끓일 줄 모르는데 그럼 일단 끓여보겠습니다. 호박 색이 하도 고와서 반 개만 하려다가 한 개 다 하려고요. 호박 냄새가 엄청 좋아요. 호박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가득하는 거예요. 가득이 될까 모르겠네. 호박죽을 안 쏘아갖고 호박이 너무너무 고와요. 호박이 원래 이렇게 고운 건가? 아고 타는 냄새도 나고 큰일 났네.